대낙 요금이 500원, 피파대리 누적 순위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방에서 새롭게 런칭한 피파대낙 사이트 대낙방.com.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. 주소창에 대낙방.com을 입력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김입니다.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좀 들고 왔냐면, 요즘 이제 흔히 말하는 은특과 금특, 이제 은카 때 특성과 금카 특성을 이제 알 수 있게 되었는데, 은카 특성에는 뭐가 좋은지 금카 특성에는 뭐가 좋은지 이걸 좀 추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. 포지션별로. 먼저 일단 짚어보도록 할게요. 스트라이커 은카 특성 우선순위 저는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일단 저는 커브랑 헤더 스탯을 먼저 비교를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커브가 낮든 뭐 헤더가 낮든 뭔가 둘 중 하나가 있겠죠, 무조건. 더 낮은 걸 보완하는 특성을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. 이게 약간 커브가 더 낮으면 예감, 그다음에 헤더가 더 낮으면 강투. 약간 이제 이거는 약간 제 미리 말씀드리면 개인적인 취향이라 이거는 한번 참고용으로만 쓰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이 이제 스트라이커 금카 특성 1. 크로스포처. 크로스포처인 이유는 저는 이제 투톱을 많이 쓰긴 하잖아요. 근데 이게 나중에 이제 윙어로도 설명드릴 거지만 이 크로스포처가 움직임 한 번 가져가는 거에 그 수비가 AI가 따라가는 약간 그런 게 좀 상대 라인 흔들 때 뭔가 좀 좋아요, 그게. 그 다음에 2등이 여기는 솔직히 좀 고민이 되긴 해요. 라인 브레이커 아니면 아크로바틱인데 요거는 그냥 그 상황별 차이인 것 같아. 그 발동이 되면 정말 좋거든요. 근데 발동도 잘 돼. 근데 그런 상황이 솔직히 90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경기력도 있거든요, 솔직히 말하면. 아크로바틱보단 그래도 라인 브레이커가 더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하고, 여기에 이제 아크로바틱. 딱 이렇게 순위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스트라이커 은카 특성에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승부욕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, 요즘에. 다음은 이제 윙어 은카 특성. 근데 여기도 똑같아요. 일단 여기도 이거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요즘에 뭐 저는 둘둘이라 그럴 수 있겠지만 그 윙이 올리고 윙이 헤딩 따는 그런 이제 상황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. 그럴 때마다 프리 헤더인데도 못 넣었다 이러면 아, 이거 만약에 강뚝 있었으면 들어갔을까 이 생각이 무조건 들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전방 4명 얘네들은 무조건 예감이 없으면 예감, 강뚝이 없으면 강뚝. 이게 일단 좀 똑같이 이어질 것 같아요, 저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거는 약간 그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자기가 달리기 키를 웬만하면 누르는 분들은 승부욕이 맞고, 그게 아니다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윙어에는 패스마스터도 괜찮은 것 같아요, 윙에는. 그리고 윙어 금카 특성 1번 윙어는 라인 브레이커. 일단 윙어는 무조건 라인 브레이커가 윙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또 조합이 좋은 게 뭐냐면 윙어의 라인 브레이커, 톱의 cross poacher 이렇게 하면은 상황이 되게 좋은 게, 라인 브레이커는 앞으로 Q 누르면 앞으로 뛰잖아요. 앞으로 쭉 뛰다가 자기가 옵사다 싶으면 바로 뒤로 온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상대 풀백도 뒤로 쫙 갔다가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. 그럼 얘네 풀백이 빠지면 같이 센백도 이렇게 뒤로 빠진단 말이야. 그러다가 윙으로 이제 쭉 달려. 근데 풀백이 이렇게 앞으로 오고 있죠. 윙을 쭉 달리면은 센백 라인이 어떻게 되겠어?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니까 무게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있단 말이야. 그럴 때 이제 톱이 cross poacher가 나가요. 그러면 수비수 입장에서 앞으로 가다가 이렇게 뒤로 가야 되잖아. 역동작이 걸린단 말이야. 무조건 1tier 조합인 것 같아요. 윙어 라인 브레이커, 스트라이커의 cross poacher. 그 다음에 저는 윙어의 금특에 두 개의 심장. 두 개의 심장이라는 거는 얘가 은카 특성에서 승부욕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세 번째, 저는 acrobatic. 얘도 이제 엔드 라인 부근에서 올렸을 때 윙어는 보통 헤딩이 다 낮거든요. 그래서 헤딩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CD를 눌러서 좀 더 넣을 확률을 좀 높인다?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뒀기 때문에 요렇게 top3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근데 공미는 저는 공미랑 이제 스트라이커랑 똑같은 것 같아요. 뭐 CDM, CM, 미드필더, 은카 특성 1순위 무조건 예리한 감아차기예요. 예감 없는 볼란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보통은 이제 뭐 볼란치나 중미긴 하지만 이 선수들이 수비하는 것보다 무조건 슛 차는 빈도가 더 많을 거란 말이야 지금. 그래서 무조건 D슛과 ZD 심리전을 걸기 위해서라도 무조건 예감은 필수예요 볼란치에. 2순위는 둘 중에 하나거든요. 패스마스터 아니면 승부욕. 저는 만약에 볼란치를 좀 높게 올려 쓰고 막 공격 가담 개인 전술까지 섞어서 쓴다? 그럼 승부욕이고, 그게 아니고 일단 나는 얘로 중거리나 좀 수비 지향적인 걸로 많이 쓴다 하시면 무조건 페마거든요. 근데 이건 제 기준이니까 저는 2순위가 패스마스터예요. 3순위는 승부욕이죠. 솔직히 이게 보통 이제 스태미너가 보통은 다 높아요. 미드필더들이, 중앙 미드필더 대체적으로. 근데 그것보다 지고 있을 때 승부욕 터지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이 금카 특성. 요즘에는 이게 수비가 좀 어렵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이 포백 라인과 볼란치 사이의 거리가 벌어지는 순간 수비가 그냥 아예 어려워져요. 무조건 1대1 싸움이라. 그래서 그 사이 간격을 줄이려면 볼란치들이 좀 빨리 이렇게 복귀를 시켜줘야 돼. 근데 chaser가 있으면은 일정 시간 동안 이제 속력이 증가하다 보니까 공백을 되게 잘 채워줘요. 저는 일단 부동의 1순위는 chaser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2번 파이터로 가겠습니다. 왜냐면 이게 보통은 볼란치가 막는 애들이 볼란치란 말이에요. 볼란치가 뭐야? 슈팅 많이 차잖아. 근데 이제 볼란치가 이제 뒤따라가잖아요, 항상. 이게 파이터 특성을 보시면은 밀고 당기기 시도 시 상대 질주 속도와 킥 정확도를 감소시킨다. 이 킥 정확도가 슈팅도 어느 정도 포함이 돼 있으니까 중간에 그래도 빗나가거나 좀 킥이 정확하지 않지 않을까. 3순위를 wild tackler로 하겠습니다. 수미에 키 큰 선수들이 있으면은 wild tackler가 무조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태클 범위가 좀 넓어지는 거니까. 다만 이제 wild tackler를 밑에 배치한 이유, 볼란치가 이제 태클을 뻗잖아요. 박스 안에서 PK를 좀 자주 줘. 그래서 이제 볼란치랑 중미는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풀백.
은카 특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저는 근데 확고하긴 해요. 패스마스터. 이게 좀 의외일 수도 있어. 보통 전개를 풀백에서 많이 하거든. 시작을. 풀백이 이렇게 있어. 근데 우리 팀 윙어가 여기 있어서 침투를 이렇게 시켰어요. 수동 침투를. 패스를 여기서 깔끔하게 이렇게 주면 되게 깔끔하잖아. 이게 페마가 있으면 이렇게 잘 나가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승부욕이죠. 특히나 저나 4231, 그러니까 LAM, RAM을 윙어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풀백을 많이 올린단 말이야. 그만큼 풀백이 어떻게 해서 스태미너가 다 달아있겠지. 이게 터지면 흔히 말하는 이제 90분 막공 이럴 때 풀백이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가줘요. 사인에 눌러놓으면. 그 다음에 저는 강철몸. 이게 이제 보통의 풀백들은 좀 왜소하고 체감이 은근 괜찮고 몸싸움이 보통은 낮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강철몸이라는 게 설명에는 부상을 잘 당하지 않는다는데 뭔가 이 부상을 잘 안 당하려면 일단 몸이 튼튼해야 되잖아. 이건 뭐 근데 다 제 내피셜이니까 제가 써보고 느낀 점도 말하는 거니까 그런 개인적인 느낌을 좀 어느 정도 받긴 했어서 사실 3순위까지 안 가도 돼요. 보통 여기서 마무리 되긴 하니까. 풀백의 금카 특성, 이거는 제가 풀백을 수비할 때 엄청 많이 잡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누구보다 더 잘 알 수 있어요. 일단 무조건 chaser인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윙에서 윙으로 찌르는 스루패스 있잖아. 그걸 따라가려면 chaser가 있어야 돼요. 2등이 파이터. 파이터는 상대가 윙어를 줄 것 같이 예측이 될 때 이제 풀백으로 미리 가서 이제 막는다든지 엔드 라인 부근에서 그냥 풀백으로 그냥 과감하게 압박할 수 있는 그 자신감을 심어주는 게 이 파이터 특성이라고 보거든요. 그 다음에는 그래도 두 개의 심장이 있네. 저는 여기서 바꾸겠습니다. 두 개의 심장을 위로 두고 파이터를 3순위로. 저는 이제 풀백을 많이 올려 쓰는 입장으로서 이게 좀 크긴 해요. 그리고 센터백 은카 특성은 강뚝보다 화려한 걷어내기인 것 같아요. 지금 뭐 본캐스도 쓰고 있다시피 강뚝이 없음에도 화려한 걷어내기 먼저 쓰고 있죠. 화려한 걷어내기가 없으면 약간 수비에서의 아크로바틱하게 걷어내는 게 거의 없단 말이야. 근데 와, 이거를 달면 걷어낼 때 폼이 추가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화려한 걷어내기를 1번으로 두고 있고 2순위가 파워헤더지 않을까요? 여기는 뭐 다른 것보다는 이제 공격 상황에서 좀 이점을 내기 위한 특성이죠. 파워헤더는. 3순위는 여기도 풀백이랑 똑같습니다. 강철몸, 센터백, 은카 특성. 제 의견은 일단 chaser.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둘둘이라 역습에 좀 취약한 스타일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 센터백으로도 따라가야 된단 말이야. 빨리 따라가는 게 1번이라 chaser가 1순위고, 근데 보통의 분들은 파이터를 추천드려요. 왜냐면 풀백에서는 파이터 상황이 많이 안 나오긴 하는데 센터백은 보통 공격수랑 1대 상황이 많아요. 박스 안에서는 특히 그냥 박스 안에서는 무조건 1대1이잖아. 그럴 때 상대가 슛하기 이전에 박스에 붙어준다던가 그럼 몸싸움 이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슛에 방해도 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저처럼 풀백을 많이 올리시는 분들은 chaser 아니고 4-2-2 하나하나라든지 약간 이런 안전지향적인 포메이션을 쓰는 분들은 파이터가 1순위라고 꼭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, 3순위가 와일드 태클러예요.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와일드 태클러가 PK를 너무 많이 줘. 자꾸 무리하게 태클하다 보니까 이거는 약간 굳이 1, 2순위보다는 그냥 이 후순위인 것 같다. 이제 골키퍼 금카 특성 하나밖에 없으니까 <laughs> 골키퍼 특성은 딱히 얘기를 안 할게요. 근데 이제 골키퍼 은카 특성이죠. 저는 무조건 스위퍼 키퍼를 달긴 해요. 이게 저는 뭐 침착한 1대1, 뭐 저크 이런 게 모든 게 함축적으로 뭉쳐있는 게 스위퍼 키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쨌든 수비 범위가 넓다는 건 뭐 중거리를 찼을 때도 약간 미리 움직여준다든지 뭐 크로스 할 때나 이럴 때도 뭔가 좀 왔다 갔다 한다든지 약간 그런 것 때문에 모든 걸 함축적으로 좀 포함시킨 약간 조그만 육각형의 종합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다음은 저는 1대1 침착한 수비. 솔직히 1대 상황이 정말 많이 나와요. 요즘에 역습도 잘 돼가지고 1대 상황이 좀 많이 나오는데 그럴 때 이제 키컨에 기대하기보다는 이 특성에 기대하는 약간 그런 거, 믿음을 좀 줄 수 있다? 라는 특성으로 저는 생각을 해서 이걸 2순위를 했고, 3순위 이거는 이제 저크죠. 흔히 말하는 전 능펀이랑 저크 중에 고민했던 게, 능펀은 뭔가 잡을 볼도 쳐낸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어서, 그래서 저크를 해서 차라리 이제 크로스 키컨을 못 하시는 분들은 얘가 알아서 이제 나오게끔 그런 게 이제 AI적으로는 이게 제일 괜찮지 않을까. 뭐 키퍼 금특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거는 뭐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다 순위를 매겨봤는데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사람마다 솔직히 다 의견은 다 다르거든요. 뭐가 좋고 뭐가 더 안 좋고 이런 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뭐 정답이니 뭐니 한다기보다 이제 참고용으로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